논어 공야장의 팔 번입니다. 맹, 무, 백. 맹, 맹무백은 그, 그 시대의 노나라의 정치를 좌우하던 그 삼환 집안 중에 한 사람입니다. 맹무백문 자로. 맹무백이 물었다. 자로는 인호. 자로는 인한가요? 자, 왈. 부지, 야, 모르겠습니다. 우, 문, 또 물었다. 자, 왈. 유, 야. 유는 자로입니다. 유, 자로. 유야, 천, 승, 지, 국. 유, 유는 자로는 수레가 천대 있는 나라의 가, 사, 치, 수레가 천대 있는 나라에서 어, 치, 기, 부, 그 나라의 세금이나 아니면 세금을 부과하는 일이나 아니면 군사, 뭐 군비 같은 거를 관리하는 일은 맡길 수 있다. 맡길 수 있다. 불, 아니, 부지, 기, 인, 야. 그가 인한지는 알지 못한다. 구, 야, 하, 여. 염구는 어떠합니까? 자, 왈, 구야. 염구는 천, 실, 지, 읍. 천승지국의 읍 하나 정도 되나 보죠. 천실지읍이나 백승, 지가. 천승지국의 대부 정도 되는 사람의 집 같은 정도. 백승지가의 지가에서 가, 사, 위, 지, 제. 그 벼슬, 거기에서 벼슬자리 우두머리를 할 수, 맡길 수는 있습니다. 위지제야, 부, 지, 기, 인, 야. 그가 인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적야, 공서적은 하, 여, 어떠합니까? 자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적야, 공소적, 공서적은 속, 대, 옷을 갖추어 입고 입, 어, 조, 조정에 가서 가, 사, 여, 빈, 객, 손님들과 언, 대화하는 일은 맡길 수 있습니다. 언야, 부지, 기, 인, 야, 그가 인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위, 공자께서 위, 자공에게 말씀하셨다. 여, 여, 너와 회, 야, 너와, 이건, 이건 너, 이거는 안회. 너와 해 중에서 숙, 유, 누가 더 낫니? 대, 왈, 대답해서 말했다. 사, 사야, 이게 사가 자공입니다. 이게 또 같은 사람이죠. 사야, 하, 감, 어찌 감히, 망, 회, 어찌 감히 안회를 바라보겠습니까? 비교도 안 됩니다. 이런 거지. 회야, 회는, 안회는 문, 일, 하나를 들으면, 문, 일, 이, 하나를 들으면, 지, 십, 열을 압니다. 사, 야, 문, 일, 이, 하나를 들으면, 사는 하나를 들으면, 지, 이, 둘을 압니다. 자, 왈, 불, 여, 같지 않지, 불려야, 오, 나랑 여, 오여여, 나랑 너는 불, 여, 야. 자국만 못하지. 이 불, 여가 같지 않다. 이게 못하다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나 봅니다.